오늘 냉털하는 날이라 싹 다 넣고 끓였어. 싹 다 먹어. 안 먹으면 내일부터 굶는 거야.
냉털 이거 그냥 짬처리 아니여? 아니 계속 먹어주니까 우리가 짬통인 줄 알아. 나 못 참아. 사람이 먹을 걸 달라고. 나 식사 보이콧합니다. 차라리 굶겠어요. 야, 쟤 감당 되겠냐? 백설이 성격 장난 아닌데 굶어서 죽는 것보다 맞아 죽는 게 빠를 수도 있어. 그런데 지난번에 냉털하다 식중독으로 다 뒤질 뻔했잖아.
얘들아, 짬처리 아니 부대찌개 먹자.
저기 백설아, 내가 생각해보니까 응, 너부터 좀 먹는 게 어때? 요즘 살도 부쩍 빠지고 야였어 니가.
개수작 부리지 말고 얌전히 먹자.
아니 개수작이라니 말이 너무 심하다. 너는 진짜 말을 너무 무섭게 한다. 우리가 뭐 네가 하라만 하라는 대로 너 다 하는 뭐 그런 호구야? 어? 얘들아 모여봐. 하나의 목소리가 큰 힘을 낸다. 우리가 호구냐? 호구야? 하나 둘 셋. 우리가 호구냐?
우리가 호구냐? 호구냐고!
호구냐고!
야, 너희 선 넘었는데 괜찮아? 너네 센터 깐다. 좋은 말 할 때 먹을 거야 아니면 맞을 거야?
백설아, 사실 나 쿠폰 모아서 치킨 시켰어.
짬처리를 거부하시겠다?
치킨 왔다. 치킨 왔어.
마녀치킨 배달입니다. 치킨 시키신 분. 아줌마 치킨 무슨 맛이에요? 뭐 아줌마 내가 이럴 줄 알고 치킨 버리고 왔다 이년아.